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이천이십삼 KUSF 대학농구 U-리그 상명대와 동국대의 맞대결, 이곳 상명대 체육관에서 이종엽 해설위원과 오늘 함께하겠습니다. 이제 동국대학교 선수들의 모습이 살펴지고 있는데요. 이학승, 박승재, 한재혁, 김명진, 이대균 선수가 먼저 나서게 됐습니다. 홈팀 상명대학교입니다. 최준환, 김정현, 권순우, 홍동명, 고정현 선수입니다. 팁오프와 함께 양팀의 경기 출발합니다. 자, 상명대가 공을 가져왔습니다.
네, 그렇죠. 높이의 이점을 활용할 겁니다.
네, 이대균 자이트라인 점퍼 깔끔하게 마무리를 짓습니다.
동국대학교는. 오,
쪽에서 계속해서 고전하고 있습니다. 짧게 연결, 시간 떨어지죠. 최준환 뱅크샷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오, 빼줬는데 잘 마무리해줬습니다.
예, 오, 빠르게 들어가요.
최준. 와우.
왼손으로 마무리!
어허.
박승재입니다.
어, 동국대 경기 초반 페이스가 굉장히 빠른데요.
예, 자, 그러면서 상명대를 흔들어 놓고 있습니다. 안쪽 침투 이대균 레이업 마무리.
아하. 아, 박승재 선수의 넓은 시야를 엿볼 수 있는 어시스트였습니다.
예,
네, 뭐 하나 돌파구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오, 놓쳐요.
아하.
놓칩니다. 자, 그대로 올라갈 수 있죠. 임정현 가볍게 레이업. 이렇게 두 자릿수 득점을 만드는 동국대입니다.
아.
예, 박승재 올라가요. 돌파 시도, 그리고 오른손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오우, 허허.
음, 경기장이기 때문에. 자, 오, 우와, 석점!
오, 허허. 네, 박.
박승재입니다. 이학승 짧게 박승재가 이어받고요.
어, 투맨 게임인가요?
예, 짧게 이대균 레이업 마무리 짓습니다.
어허. 네.
패스 연결 박승재. 다시 한번 한재혁에게 좌중간 여유롭게 석점 마무리 짓습니다.
오! 네. 어.
홍동명 들어가요. 반판, 아하, 패스미스.
네.
야, 그리고 박승재 빠른 스피드, 박승재 레이업. 이렇게 오늘 경기 어느덧 아홉 점을 기록합니다. 일 쿼터는 본인들이 원하는 대로 풀어가고 있습니다.
오!
오, 이학승 석점 마무리. 볼을 다시 가져왔죠. 한 번 더 피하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짧은 패스 최준환 마무리 짓습니다.
오, 허허. 네.
림 맞고 나옵니다.
네. 다소 터프한 슈팅이었죠.
예, 자, 이상현 왼손 마무리.
빠릅니다, 동국대학교. 어.
예, 오 초 남아있는데 끝까지 들어가면서 뛰어났습니다.
오!
이렇게 이상현의 두 점으로 일 쿼터 마무리를 짓습니다. 아, 버저비터까지 터지면서 이렇게 지금 육 대 이십팔. 아, 너무나도 큰 점수차네요.
네.
근데 양팀의 이 쿼터 출발했습니다. 박승재 오른쪽으로 뿌려줍니다. 자, 그리고 이상현 다시 박승재 탑에서 노립니다.
어, 던지나요? 오!
석점!
박승재 오늘 석점 두 개째입니다.
어.
Post up 안쪽까지 들어와서요. 골밑 그리고 최준환 마무리 짓습니다.
오우, 호호.
올라옵니다. 권순우 끝까지 올라오고 레이업까지 마무리!
오우, 호호.
이런 모습이 필요합니다.
어허, 최준환 선수 수비가 좋네요.
예, 한지혁 들어갑니다. 그리고 골밑 뛰어넣는데요. 안 들어가고 이대균 리바운드, 그리고 결국 메이드를 시킵니다.
아하.
김정현이 돌파를 시도합니다. 멈춰섰다가 뛰어요. 오, 마무리!
오, 호호.
높이뿐만 아니라 이 슛 감까지 있기 때문에 더 무서울 수 있고요. 자, 짧은 패스 최준환 마무리!
어, 열리죠? 어, 어허.
쪽에서 외곽으로 최준환 top에서 노립니다.
오!
석점! 이고 있는 상명대 최준환. 자, 그리고 김정현도 있죠.
어, 열리죠?
김정현 레이업 다시 한번 마무리 짓습니다.
어허!
최준환입니다.
이제 상대에게 빠른 공격을 내주자 가드 선수들을 이제 압박을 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맞춤.
오!
오! 이 순간 이렇게 석점이 터집니다.
네.
자, 다시 한번 한지혁 뚫어냅니다. 그리고 왼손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오!
한 번의 플레이가 필요한데요. 박승재, 박승재, 박승재! 오!
아하.
이렇게 완성짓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양팀의 이 쿼터까지 마무리를 짓게 되었습니다.
네.
이십이 대 사십 동국대의 큰 점수차 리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양팀의 삼 쿼터 출발합니다. 일 대일 상황에서 그대로 밀고 들어갑니다. 안쪽에서 외곽으로 빼줬고 고정현 조준합니다.
어, 열리죠? 오!
고정현은 석점이 이렇게 터집니다. 안쪽까지 조금 더 밀고 두 명 사이 다시 여유롭게 고정현 쏩니다.
어, 열립니다. 오!
고정현 석점입니다.
네.
야, 지금 이 쿼터부터 삼 쿼터까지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 상명대인 것 같아요.
네, 분위기를 타죠.
예, 이대균 골밑까지 들어와서 가볍게 레이업.
어허.
고정현 쪽으로 김정현 들어갑니다.
오우.
그리고 쏩니다. 뱅크 shot 마무리 최준환.
허허.
이제 한 자릿수까지 좁힐 수 있는 찬스.
어, 패스가 원활하죠.
권순우 멈춰 세우고 짧게, 그리고 최준환 점퍼 마무리.
오!
이제는 아홉 점 차입니다.
네.
이대균 일단 직접 밀고 들어갑니다. 돌면서 마운트 패스 골밑, 골밑에서 마무리 짓습니다.
오우. 아하.
바깥으로 빼줍니다. 박승재.
네, 남은 시간이 없습니다.
Shot clock 한 자릿수 점퍼 마무리.
호호. 네, post up 공격은 통하기가 어렵습니다.
예, 박승재!
오!
박승재는 마무리를 지어줍니다.
네, and one이죠.
예!
아쉽습니다.
예, 조금씩 시야가 줄어들고 있어요. 체력적인 부담이 있고요. 김정현 이겨내면서 뛰어넣습니다.
오,
자, 그렇기 때문에 쏴도 다시 또 가져올 수 있는 자신감이 있고 이대균 밀어내면서 이렇게 and one.
오,
자, 패스 연결 그리고 앞으로 밀어줍니다.
어, 빠르죠? 시간이 있어요.
권순우에서 어, 다시 한번 팀의 마무리되는 최준환입니다.
어, 어호!
그리고 이렇게 양팀의 삼 쿼터 마무리를 짓게 됐습니다. 열여섯 점 차입니다. 양팀의 사 쿼터 출발했습니다. 자, 과연 어떻게 풀어갈지 봐야 되겠습니다. 위정우 이어받아요. 다시 외곽으로 최준환이 노려봅니다.
어, 열립니다. 와!
석점!
사 쿼터 출발이 좋습니다.
빠르죠?
이야, 빠르게 들어왔어요. 이대균 골밑 결국 마무리 지었습니다.
아, 코트에 남아있는 이유를 보여줍니다.
오, 김정현 잘 피고 더블 클러치 마무리.
오,
김정현 돌파. 안쪽으로 들어갔고 뛰어나와요.
어허, 네, 한,
야, 김. 자, 지금은 연결됐고 이대균.
와,
야, 대단하네요. 다시 한번 열한 점 차.
아, 이 열함 전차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죠.
그렇죠, 김정현. 다시 한번 타이밍 봅니다.
오우, 아하,
오, 마무리됩니다. 준우 돌파를 노립니다. 골, 돌파했고 뛰어넣는데 들어가지 않고 최준환 받아줬고 고정현이 쏩니다.
어허, 열리죠? 골!
알 수 없는 경기입니다.
어, 어우, deflection 있었죠?
살짝 걸렸는데 자, 빼앗았어요. 빼앗았어요.
어허!
빼앗았어요. 김정현입니다. 올라갑니다.
네, 어우, 열리죠?
위정우, 최준환, 최준환 마무리!
오! 어허!
넉점 차입니다.
사 쿼터 이제 뒷심이 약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었는데 오늘 경기는 다릅니다.
그렇죠.
어!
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자, 일단 살려냈어요. 와서 마무리 지어주는 이명진.
어허. 네, 발이 무거워 보이죠?
박승재, 박승재
어!
지켜냅니다. 리드를 지켜내요.
네.
권순우 돌파 시도. 다시 쏩니다. 위정우.
오!
석점! 외곽이 계속 터지고 있습니다. 다시 패스 플레이.
어, 열립니다.
안쪽으로 투입됐습니다. 이대균 골밑 마무리됐습니다.
어허. 네. 어.
어우, 놓쳐요. 놓쳐요. 다시 볼 가져오고 밀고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마무리!
아하.
이대균입니다.
네.
올라오는데요. 막아서고 있어요. 권순우가 쏩니다.
어허.
길어요.
네.
다시 고정현 바로 쏴보지만 들어가지 않고 이렇게 모든 시간이 흘렀습니다. 최종 스코어 오십구 대 육십육. 원정팀 동국대가 결국 사 쿼터 끝까지 지켜내면서 승리를 챙겨갑니다.